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주보좌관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의 판도를 바꾼 한 편의 드라마. 그리고 그 드라마의 대본을 쓰고 뒤에서 묵묵히 연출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광고기획 전문가 출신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K이니셔티브 국가 비전을 설계하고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을 탄생시킨 주인공입니다. 이름조차 드러내지 않았던 그림자 같은 존재, 조한상 홍보 기획비서관입니다. 오늘은 광고 마케터가 어떻게 정치의 무대 뒤에서 대선의 대본을 썼고 이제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대본을 쓰고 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민주보좌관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실력 없는 사람은 가깝다고 쓰고 파란색이라고 쓰고 빨간색이라고 버리고 이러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빨간색도 넣어놨어요, 포스터에. 물론 많이는 못 넣지. 우리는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겁니다. 민주당과 무관했던 광고쟁이 조한상. 그는 어떻게 대선 승리의 1등 공신이 되었을까? 이재명 대통령은 왜 경험 없는 그를 국정 홍보의 총책임자로 발탁했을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는 혁신적 소통과 민간 전문가 중용이라는 철학의 실체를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모든 이야기는 작년 말 이재명 대표에게 한 조언자가 등장하며 시작됩니다. 바로 광고 마케팅 업계의 전략가 조한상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보이스를 내기 시작을 하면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거죠. 드러내는 삶의 방식, 주장, 가치, 꿈, 거기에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고, 아, 저 브랜드가 정말 나의 삶을 가이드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어떤 포괄적인 방식, 그런 방식들이 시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조한상은 제일기획에서 트렌드 연구와 브랜드 전략을 전문으로 해온 인물입니다. 제일기획 내 요즘 연구소 소장을 맡아 시대 정신과 최신 트렌드를 분석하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우울하고 고독한 사람일수록 소비로 슬픔을 상쇄하려 한다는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으며 세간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언론인이나 정치인 출신이 아닌 철저히 민간의 감각으로 국민의 마음을 읽어내는 전문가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현장을 잘 아는 기업인 출신들의 추진력을 높게 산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이버 출신 하정우, AI 수석, LG 출신 배경훈 과기부 장관 등 민간 전문가들을 중용해왔습니다. 조한상 비서관의 등장은 바로 이러한 파격 인사의 연장선에 있었습니다. 조한상과 이재명 대통령의 인연은 2024년 8월 조한상이 민주당 국회의원 워크숍에서 탈진실의 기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면서 시작됩니다. 그해 12월 내란 수고에 윤석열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자 이재명 대표 측은 대선 준비에 박차를 가하면서 그에게 캠페인 전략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조한상은 당시를 이렇게 회고합니다.
기존 정치 문법은 마케팅과 너무 멀었다. 원래 물건을 안 사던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 변화시키는 것이 진짜 마케팅인데 정치권은 기존 지지층 결집만 고민하고 있었다. 이재명 대표도 조한상의 깊은 생각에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 진짠데? 그는 민주당이 승리하려면 판을 새롭게 짜야 한다며 이재명은 싫지만 윤석열 탄핵에는 찬성하는 유권자들을 핵심 타깃으로 삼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실제로 이 조언을 받아들여 이재명 대표는 우리는 진보가 아니다. 중도보수 정권으로 오른쪽을 맡아야 한다며 중도 확장의 의지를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 3월 그는 결정적인 대선 대본 구상을 제시합니다. 대선의 대본이라는 제목 아래 그는 대한민국을 세계가 주목하는 K 이니셔티브 국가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발표했고 이재명 대표는 저걸로 갑시다 라고 믿음으로 즉답했습니다. 파란 배경 속 작은 빨간 삼각형 기억하시나요? 조한상은 이재명이 모든 국민을 아우르는 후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이 파격적인 아이디어를 기획했습니다. 반응은 뜨거웠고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조한상이 만든 가장 눈부신 성과는 바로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과 K-이니셔티브라는 국가 비전입니다. 이 두 문구는 어떻게 대선판을 뒤흔들었을까요? 조한상은 이 슬로건이 단순한 구호를 뛰어넘는다고 설명합니다. 상대가 지금까지는 가짜 대한민국이란 말이냐고 반박하게 만들어 논쟁을 유도하는 효과를 노렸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대로 논쟁이 우리 판 위에서 벌어지면 결국 우리가 이긴다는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제부터 진짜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맞받아치며 논쟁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치는 프레임이라는 말이 있는데 조한상 비서관, 누구보다 정치를 잘하는 인재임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K-이니셔티브라는 국가 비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적 성향과 관계없이 누구도 반대하기 어려운 메시지. 유권자들이 마음속으로는 우리도 세계를 주도하는 나라가 되고 싶다는 표출되지 않은 욕망이 있다고 본 것입니다. 조한상은 바로 그 숨은 열망을 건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민주당의 기조를 먹사니즘에서 잘사니즘으로 전환시킨 일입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을 최우선시한다는 기존의 먹사니즘에 대해 조한상은 촌스럽다고 일갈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바라는 건 겨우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잘 살고 폼나게 사는 것이라는 그의 한마디에 이재명 대표는 즉석에서 그렇다면 잘사니즘으로 가자고 방향을 틀었습니다. 당시 제가 일하던 국회에서도 잘사니즘이라는 표현 자체가 기존 정치 문법에는 없던 표현이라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솔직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한상은 보란듯이 그가 옳았다는 것을 성과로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운 용어 하나가 당의 색깔을 세련되게 바꾸고 국민 삶의 질 향상과 품격 있는 성장을 강조하는 쪽으로 메시지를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조한상 비서관의 이런 마케팅적 관점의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후 조한상은 대통령실 홍보 기획비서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선거 캠페인에서 대선의 대본을 썼던 그가 이제는 국정의 대본을 쓰는 위치에 선 것입니다. 7월 공식 임명된 후 조한상 비서관은 곧바로 국정 철학과 브랜드를 정립하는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민주보좌관 취재 결과 밝혀졌습니다. 취임 직후 각 부처 고위공직자 워크숍에서 국정의 혁신, K-이니셔티브를 주제로 발표에 나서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비전을 국정 전반의 기조로 발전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공유했습니다. 사실은 원래 과거 정부는 홍보기획비서관들이 주로 언론 대응이나 메시지 조율에 집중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의 조한상 비서관은 한 발 더 나아가 정부 정책 전반을 국민 눈높이에서 브랜딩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순간의 표정, 옷의 색깔조차 메시지가 되는 요즘 시대에 이재명 대통령은 누구보다 발빠르게 대응한 것입니다. 정책 발표에도 하나의 스토리와 이미지를 부여하고 대통령의 발언이나 행사도 일관된 메시지 아래 기획하는 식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조한상 비서관이 합류한 이후 홍보 기획회의에서 민간 마케터다운 색다른 아이디어가 쏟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조한상의 행보를 관통하는 것은 바로 스토리텔링과 마케팅적 관점입니다. 그는 정치를 하나의 종합적인 브랜드 캠페인처럼 바라보며 유권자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모든 요소를 고민합니다. 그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미지 메이킹에도 관여했습니다. 동양고전에 나오는 목계지덕 같은 키워드를 제시하며 다소 급해 보인다 평가받았던 이재명 당시 후보의 이미지를 카리스마는 유지하되 평정심을 갖춘 지도자로 다듬으려 했습니다. 유세기간 내내 선보였던 베이지색 옷, 네거티브 토론 공세에도 잃지 않았던 온화한 미소. 이처럼 브랜드 컨설턴트적 발상을 정치에 접목한 것이 조한상의 차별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한상 홍보기획비서관의 여정은 이재명 정부의 탄생 스토리와 궤를 같이 합니다. 한때는 정치권과 무관한 광고 회사, 마케터 A씨로 불리며 이름조차 드러나지 않았던 그였지만 이제는 대통령의 입과 귀로서 국정 홍보 전략의 핵심 설계자가 되었습니다. 민주보좌관은 그런 그를 기억하고 감사함을 표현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가 써내려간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대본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승리를 안겨주었고 새로운 정부의 국정 운영 방향을 결정짓는 데 큰 몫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곁에는 과연 어떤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그들은 어떤 대한민국을 꿈꾸는가? 조한상의 이야기는 이러한 질문에 하나의 답을 제시해줍니다.
앞으로도 조한상 비서관의 스토리텔링은 계속될 것입니다. 아마도 머지않아 대한민국 국가 브랜드를 세계에 알리는 캠페인에서 혹은 다음 총선과 대선 전략에서 그의 손길이 또 한 번 빛을 발할지 모릅니다. 국민과 소통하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여정에 함께하고 있는 그의 활약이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의 이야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조한상 비서관의 이야기는 정치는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일이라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조한상 비서관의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슬로건, 먹사니즘을 잘사니즘으로 바꾼 것, 마케터의 눈으로 본 정치의 통찰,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이 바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힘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민주주의를 지키는 시민의 채널 민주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